샬롬, 평안하신가요? 간밤에 평안히 잘 주무셨고 또 지금 계신 곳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함께 동행하시고 계시나요? 오늘 한날도 어느 곳에 계시든지 주님과 함께 예수님처럼 오늘 승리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누가복음 5장 17절로부터 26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말씀 묵상의 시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다라는 말로 17절을 시작하고 있네요. 특별한 손님들이 왔습니다. 왜 왔을까요? 아, 복음의 능력이 대단하다. 그거 보려고 왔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을 감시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말하는 게 잘못된 게 없나 꼬투리 잡기 위해서 나오는데 오늘 그런 사건도 하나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그날 놀라운 일이 하나 벌어졌습니다. 중풍병자 하나가 침상에 누인 채로 들것에 실려가지고 지금 예수 앞으로 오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들어오질 못해서 지붕에 올라가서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예수 앞으로 달아내렸다. 19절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모여 있으니까 이 네 명의 친구들이 한 명의 병자인 친구를 들것에 싣고 왔는데 들어갈 수가 없어. 예수님 앞에 갈 수가 없어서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고 그 앞으로 예수님 앞으로 달아내리는 그런 수고와 헌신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수고했을까요? 여러분, 들것을 네 명이서 계단을 들고 올라갑니다. 쉬운 일이었겠습니까? 아마 힘들었을 거예요. 키가 다 똑같은 것도 아닐 거고 뒷사람은 크고 앞사람은 작고 그것도 아닐 겁니다. 조화를 잘 맞춰야 했고요. 그 다음에 또 계단까지 끙끙거리고 올라가서 지붕을 뜯었다고 했습니다. 그것도 또 수고입니다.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일념은 분명했습니다. 내가 아니라 내 친구를 살려야 되겠다고 하는 그 마음들입니다. 네 명은 이 한 친구를 위해서 각자 아주 희생을 각오하고 매달려서 예수님 앞에 내려놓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을 보게 되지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셨다는 말 없습니다. 중풍병자는 단지 네가 죄사함을 받았다, 이 말 때문에 이 율법학자나 이 바리새인들한테 꼬투리를 잡히면서 논쟁이 일어납니다마는, 이 병자에게는 네가 죄사함 받았다 말씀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네 친구에게는 너희들의 믿음이 크다 말씀하시면서 이 네 친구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있는 것을 보십니다. 여러분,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병자는 고쳐주시고, 저는 이 말씀 속에서 중풍병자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옆에서 중보하는 사람들의 믿음과 그 믿음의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지금 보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이 병 고침 받으려고 온 거 아닙니다. 친구 때문에 왔습니다. 그 친구를 위해서 걱정하고 근심하고 염려하다가 그 친구를 예수님께로 데려가면 낫겠다 해서 주님 앞에 나가서 고침받게 해달라고 지금 매달리는 겁니다. 이 사람이 기도할 수 없지만 우리가 기도해 주므로 이 사람도 치료받고 우리도 축복받고 하나님의 은혜가 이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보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보다 연약한 주변을 위하여 기도하고 도움을 주는 것은 상당히 귀한 일이고 복받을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얘기 가운데 서기관, 바리새인, 율법 교사들이 이게 무슨 신성모독이냐, 저게 뭔데 사람의 죄를 사하니 많이 하냐, 이렇게 지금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단호하게 네 죄가 사함을 받았다 라는 말씀을 하시고 가라 라고 얘기하시면서 그의 영혼과 육신의 큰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떡만 주신 게 아니라 영혼의 구원까지 주신 주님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전인적인 회복을 위하여 기도하고 고치시고 선포하시며 세워주시는 역사가 있었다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이 하나님의 구원이 아닙니다. 육신도 영혼도 한쪽으로 치우치는 것만이 아니라 모든 면에서 전인적인 회복을 이루는 것이 바로 복음이요. 그리고 또 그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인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라는 말이 아니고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는 죄사함 받고 병고침 받게 하시고 그 친구들의 믿음은 칭찬받게 하시는 그런 모습 속에 중보의 기도의 놀라운 위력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오늘도 참 좋은 한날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 주변의 연약한 자들을 위해 중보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나보다 연약한 종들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기도꾼들이 되게 해주시고 중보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승리하는 역사들이 아름답게 나타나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고요. 즐겁고 감사가 넘치는 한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